타다.
좋았어.
응. 타다.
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 아이쿠, 아이쿠. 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인다. 아쿠.
엄마.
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인다.
엄마야. 엄마. 엄마.
어? 귤을 밟았네. 귤이 터졌어.
타다다.
준비했어?
응. 타다다.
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
하나.
하나. 꼭꼭 숨어라, 꼭꼭 숨어라. 다 들어간다.
아기요.
저기요? 저기 어디요?
까꾸요. 까꾸요.
안 힘들어요?
까꾸요.
한이가 거꾸로 내려왔어요. 우와, 하나 안 힘들어요? 그래? 비틀거리는데. <laughs> 너무 져버렸어요.
아니군요. 쪼요? 우르르 꿍꿍꿍꿍꿍꿍꿍 우르 우르?
아빠.
<laughs> 아빠 올라오세요. 자, 오, 꾸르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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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르릉. 오, 짜부 <laughs> 짜부. 태워서 꿀잠 저녁을 위한 힘쓰기 놀이. 슈! 오! 아빠가 빠보. 아이고.
아이고, 괜찮아? 깜짝.
그만할까? 아프니까?
또요. 또요.
자요? 얼굴 아빠 코 만지기 놀이다. 아빠 코 만지기 놀이. 아빠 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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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예! 오, 오, 오. 왔어. 미션이 뭔지 까먹었지? 아빠 코 만지기 미션이에요. 아빠 코 만지기 미션. 아빠 코? 아빠 코? 아빠 코를 만져야 점수를 따는 거예요. 찡!
잘했어요, 띵. 쪼요. 오, 아주 딱 붙어 있는데 이제 한 번 더. 띵.
저요.
쪼요. 그 점수 이렇게 계속 하면 안 되는데요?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는데요? 이거 약간 치트키예요, 치트키.
저요.
자, 2분간 휴식. 하나, 하나 아빠 땀나는 거 봐. 아빠 땀나는 거 봐.
필요 없고 또 해요.
알겠어. 하나, 아빠 하지 말고 아빠 다시 하고 싶어요. 그러면 하는 거야.
아빠.
<laughs> 다시 하는 거야? 알겠어, 다시. 이번엔 아빠 코 말고 아빠 수염 만지기. 알겠지? 수염 만지면 점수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응? 응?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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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여기 이 어? 아빠 수염 만질 수 있어? 흔들 흔들. 자주 뒤로 돌아오시는데요? 그럼 아빠가 짜부로 변신. 짜부? 짜부!